와우 오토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 세계의 최신 소식과 가장 흥미로운 업데이트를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정말 놀랍고도 상상을 초월하는 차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2026 한화 K9 썬더 픽업 트럭입니다. 네, 잘 들으셨습니다. 군수산업으로 유명한 한화가 민간 자동차 시장에 뛰어들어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 픽업 트럭을 공개했습니다. K9 썬더는 오랫동안 자주포로 유명했지만 이번에는 그 콘셉트를 그대로 픽업 트럭에 적용해 민간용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2026년형 K9 썬더 픽업은 군용에서 영감을 받은 강인한 디자인과 압도적인 존재감, 그리고 장갑 차량을 연상케 하는 외관으로 기존의 어떤 픽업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개성을 보여줍니다. 엔진은 500마력 이상의 출력을 낼 것으로 예상되는 대형 터보 디젤 V8 엔진이 탑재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초강력 사륜 구동 시스템이 조합되어 어떤 지형도 거침없이 달릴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오프로드, 눈길, 심지어 전쟁터 수준의 험지에서도 탁월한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외관은 말 그대로 이 터프 그 자체입니다. 각진 장갑 패널, LED light bar, 강화 범퍼, 그리고 전용 군용 그린 컬러까지 한눈에 봐도 일반 픽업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형 all-terrain 타이어와 높은 지상고는 단지 외형적인 포인트가 아니라 실제 주행 성능과 내구성을 보장합니다. 실내는 또 다른 반전입니다. 프리미엄 가죽 시트, 15인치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군용급 내비게이션 기술, 360도 카메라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편안함과 첨단 기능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바이오 인증 시스템과 전투 차량을 연상케 하는 디지털 대시보드도 인상적입니다. 안전 사양도 놓칠 수 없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최상급 trim에는 지뢰 방지 하부 보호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으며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빠짐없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면 적재함은 완전 장갑 처리되어 있으며 모듈형 구조로 다양한 용도에 맞게 변형이 가능하고 드론 발사 시스템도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이 픽업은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그것은 곧 선언입니다. 파워, 강인함, 혁신의 상징이죠. 한화는 민간 오프로드 애호가와 전술 전문가 모두를 타깃으로 삼고 있으며 현재 한국과 중동 시장에서 높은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 전이지만 기본형이 약 9만 달러에서 시작해 풀옵션은 12만 달러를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코 저렴하지 않지만 단순히 트럭을 사는 것이 아니라 전혀 새로운 경험을 구매하는 것입니다. 전장에서 탄생한 기술과 최첨단이 만나는 지점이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런 밀리터리 스타일 픽업을 몰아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여기는 와우 오토카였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놀라운 차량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